타이거 JK가 20대 때 그 복장으로 왔습니다. 그렇게 오래전 아닌데.
어렸을 때 투잡 뛰다가 한번 걸려가지고 해고당한 적.
지금은 그런 거 아니죠?
비비도 깡패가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는 KTY 뮤직비디오 현장입니다. 보면 지금 여기 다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나중에 제가 다 주워 먹을 거예요. 이번 노래 진짜 제가 공들여서 열심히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비디오도 너무너무 멋있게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 진짜 재밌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장님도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장님이 안 일어나지? 왜 사장님이 안 일어날까요? 연락을 안 받아요. 사장님! 사장님! <laughs> 연락 받아. 그럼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 많이 해주세요. 안녕.
에이! 딩고! 안녕하세요. 저는 리포터 타이거 JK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아, 진짜 이쁘다.
Thank you, Daddy.
나도 이뻐지고 싶은데 비결 말해주세요.
선생님 이제 끝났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Thank you, Daddy.
끝. 비비를 위해서 멋진 세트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투어해드릴게요. 이번 KTY 브랜드를 위해서 제작한 리미티드 맥주라고 해요. 비비 집에서 가져온 화초예요. 믿거나 말거나요. 어느 쪽이 좋은 앵글이야 너? 상관없지?
저 상관없어요.
둘 다 완벽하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필굿뮤직의 막내둥이 비비입니다.
오늘 왜 왔죠 여기?
제가 이번에 KTY의 브랜드 모델이 되었습니다. 우와! Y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갑니다!
오늘 뮤비 컨셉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주실래요?
오늘 뮤비 컨셉은 20대, 30대 분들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잠깐이라도 휴식을 갖고 또 잠깐의 일탈을 즐기는 그런 내용의 뮤직비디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나갑니다!
최근 높아진 인기를 실감하는 순간들이 있었는지.
얼마 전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저를 알아보신 분이 있었어요. 딱 내리실 때 팬입니다 하고 이렇게 내리셨어요.
아, 예전부터 알아봤어요, 비비는. 오케이, 이거는 좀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대중이 본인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중이 저를 좋아하나요?
Yeah.
그래도 얼굴이 귀여워서.
동의합니다. 필굿뮤직에 들어간 이유와 좋았던 점 세 가지.
일단은 사장님이랑 미런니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좋았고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거를 하게 내버려 두셔가지고 그게 진짜 좋았어요. 그냥 개그 코드가 맞아요. 사람들이 다 개그 코드 맞아서 같이 있을 때 그냥 너무 즐거워요. 사실 그게 제일 좋은. 단점은 그냥 막 와! <laughs>
다음 질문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타이거 JK vs 윤미래.
근데 요즘에는 타이거 JK 사장님이랑 좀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역시.
그리고 또 미련이 있으면은 미래 언니요. <laughs> 그래서
발매했던 곡도 모두 비비만의 색이 진했는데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는지.
네. 아이디어는 제가 인생을 살면서 그냥 계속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뭔가 좋았던 혹은 나빴던 그런 경험들이 음악의 그 재료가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요즘 노래와 취미는?
요즘 노래 왜 취미?
아, 요즘 노래 외 취미.
취미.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취미? 네.
요즘에는 또 노래 외에 무슨 취미가 있어요?
<laughs> 아, 요즘에는 전화로 사장님 괴롭히기, 운동하고 차 마시고.
아, 행복해요.
요즘 게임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스위치를 사가지고 지금 이제 짱구의 여름방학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그거를 빨리 해야 돼요. <laughs>
다음 질문은요. 추후에 또 연기 활동을 이어나갈 생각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전 연기 너무 하고 싶어요.
Yeah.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계속 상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투잡을 뛰다 보니까. 어렸을 때 투잡 뛰다가 한번 걸려가지고 해고당한 적이 있거든요. 짜장면집이랑 카페랑 이제 투잡 뛰다가.
Hustler, 비비 had a hustler mentality. 옛날부터 투잡 뛰는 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거 아니죠?
아, 지금 투잡. <laughs> 그거는 이제 잡혀간.
<laughs> 오케이. 타이거 JK한테 처음 영입 제안을 받았을 때 느낌.
엄마 아빠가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안 믿겼죠.
소감.
너무 안 믿겼죠. 저 그냥 보고 사인 받고 튀일라 그랬거든요, 처음에.
<laughs> 아, 그 얘기를 했어요.
<laughs> 필굿뮤직 왜 다른 회사에서 영입 제안이 오지 않았는지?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뮤직 지금도 많고 그동안 막 세상에 나왔던 곡들 중에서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은?
네. 저는 그래서 사장님 도박이 저의 가장 애착곡이지 않을까. 쭉쭉도 나오고 아니야! 인생은 나쁜 년이 제 애착곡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비비가 만약 가수가 아니었다면 뭘 했을지.
나중에 직업을 갖게 된다면 아마 스페인어과였어가지고 무역 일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Right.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한국어.
아, 근데 다 잘 못해요. 아, 스페인어 아예 못해요, 선생님.
드디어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네, 왜 Y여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곧 7월 중에 저희의 음원
Why? Why?
YY가 나옵니다. 아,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저희 돈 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안녕.
Peace, love, 비비.
자동차 20 가난한 연애 사랑 얘기 결국 꿈 이뤄 혼자 영화 보다 흘린 눈물 눈 비벼 갑자기 보고픈 옛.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타이거 JK 인터뷰를 하러 온 비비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랩을 맡고 있는 <laughs> 타이거 JK고요.
<laughs>
예.
저희가 오늘 왜 모였는지.
비비와 첫 광고 모델로 발탁돼서 KTY 브랜드의 모델로 이렇게 와 있는데요.
맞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은 뮤직비디오를 찍는 날이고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뮤비 컨셉 및 착장 소개.
오늘 패션은 비비와 어울리게 좀 이렇게 예전에 제가 다니던 그런 스타일로 왔어요.
<laughs> 네.
맞나요? 아, thank you, thank you.
사장님이 20대 때.
예, 제가 20대 때, 타이거 JK가 20대 때 그 복장으로 왔습니다. 그렇게 오래전 아닌데.
<laughs> 3년 전이잖아요.
I'm sorry. 3년, 4년 전이 4년.
<laughs> 비비를 처음 알게 된 계기가 있어요.
비비를 처음 알게 된 거는 미래가 항상 사무실에서 집에서 항상 음악을 트는데 어느 날 너무너무 멋진 목소리의 이 음악이 한국말이 섞여 있었어요. 어? 이 아티스트 누구지? 그러니까는 비비라고 미래가 알려줬고 결국 만났고 이런 멋진 아티스트가 아무런 계약을 안 했던 거에 더 놀랬고 해서 그때부터 계속 저희들이 노력을 했죠.
만약 비비가 회사 영입을 거절했다면 몇 번까지 다시 영입 시도를 했을 것 같은지.
3번.
3번.
하고 나서 저는 다른 회사에 제가 좋은 회사로 소개해 주려고 그랬어요. 나쁜 데로 가면 안 돼서.
<laughs> 비비를 영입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뭔가요?
보통 저희랑 만나면 솔직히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비비는 첫 만남부터 그냥 바로 오래 아는 친구처럼 이렇게 Why, why, why 전혀 안 떨었어요.
Why, why?
계속 더 알고 싶게 하고 너무 인상 깊게.
Why, why? 다음은 필굿뮤직에 비비가 들어오고 나서 좋은 점 3가지 10초 안에 대답해야 돼.
부자가 되고 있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그것도 좋지만 비비는 비비의 길을 만들고 있고 장르를 만들고 있고 비비의 legacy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서.
Like Quincy Jones.
예.
Yeah. 비비의 가사 중 충격을 받았던 가사가 있다면?
충격은 아니었고 전 신선한 충격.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그런 충격이었어요. Cigarette and Condom이 나왔을 때도 그랬었고, Up Life.
네.
특히 Up Life 너무너무 충격이었어요.
Up Life. 네, Up Life.
Up Life.
타이거 JK에게 비비란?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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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거 JK가 뽑는 최고의 상반기 발매곡은?
Up Life.
Up Life.
짧고 굵은 그 발상이 너무 신비로웠어요. 들어주세요. Up Life.
특히 사장님이 그거 제일 좋아하시는 거.
Yeah.
래퍼가 되지 못했다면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요?
저는 아마 태권도 사범?
오,
동네 태권도 사범으로 되게 행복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더 건강하고 좋았을 것 같아서 전 마음이 진짜 아파요.
<laughs> Oh my God.
왜냐면 그렇잖아요. 예.
Over with.
자, 공통 댓글 읽기예요. 제발 부부 동반 앨범 하나만 내주세요. 은퇴 앨범이라 좋아요. 이건 사장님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간단한.
비비가 만약에 곡을 써주면은 하겠습니다. 윤미래 타이거 JK 앨범 produced by 비비.
네, 저 하고 싶어요.
진짜?
진짜.
오케이, 약속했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명절에 가족들 모이면 뭐라 하든 기 안 죽는 지 맘대로인 <laughs> 막내딸 같은 제가요? 네, 그렇긴 해요. 가족들이랑 있을 때는 기가 안 죽어요. 맞선 사람들이랑 있을 때 약간 기가 죽는 편이라 가지고 낯을 가려가지고. 그리고 피식대학님께서 호랑이 정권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
인지 알아가고 있어요.
이제 알아보고 계시는구나.
감사합니다. Shout out.
비비에게도 낭만이 있다. 근데 그 낭만을 무시하면 그때 막 비비도 깡패가 되는 거야.
대박.
깡패의 노래 준비하고 있어요, 저.
난 들어봤죠?
비비도 깡패가 되는 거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박수야. 하나, 둘, 셋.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아니.
아, 죄송. 아, 직업병. 박수 칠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맞아.
아, 이거 맞아. 하나, 둘, 셋.